채소 이름 말하면 방학이 끝난 다다 아니야? 채소 이름, 채소 과일 이름 말하면 좀비가 된다. 소뽀 소뽀 소뽀입니다. 채소 이름 말하면 좀비가 된다고 합니다. 이거 만든 사람 누구야? 이 만든 사람 사과해. 사과. 왜. 얘들아, 채소 이름 말하면 좀비 된대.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무. 아. 으아, 이제 내 친구 아니야. 늦었다. 빨리 학교에 가자. 휴, 땀맛 때 왔네. 수학지란 찢었한 좀 어렵댔지만 5, 15 곱하기 2를 2는 5 곱하기 2를 세요. 저는 5, 2를 생각하면 된다. 두 번 말했네. 오이. 이제 이 선생님 맛 아니야. 야야, 친구들 다 불러와봐. 그래도 얘들아, 야, 친구들 얘들 많이 불러. 문제 낼게. 수박을 아니 가수를 떠들라면 수박이지. 수박. 야, 이제 너 친구 아니야. 아, 더워. 아, 뭐 사줄까? 무슨 아이스크림인데? 딸기 아이스크림. 또 말하면 어떡해? 미안. 딸기. 전학생이 처음부터 이랬다니. 도망가. 어디서 초코 냄새. 초코. 아니, 초코. 난 간식, 과일 다 채소였나고. 야야야, 남나봐. 우리 집 와봐. 나 우리 집 토끼 키워. 그래? 따따따따. 오, 당근 맛도 있네. 어? 당근.
왜? 우리는 안 태어난 사진 준비를
호호. TV맨 등장이요. 호호호. 너다 만들었어? 야야야, 조전부. 왜? 왜 그랬는데? 나 숙제 좀 가르쳐줘. 무슨 숙제? 영어 숙제. 주황이 영어에 뭐야? 오렌지. 오렌지. 왜? 안 돼, 니들 잘못 가르쳐줬대. 큰일로. 아, 진짜 다 자기자자. 다지다지하대. 준비되다니. 다지. 너희들 빼내네. I'm like 코코넛. 내일 보면 될 거야. 코코넛 바나나. 어?
꺼요요.
먹어야 놔야겠다. 히히히. 다 죽었지. 히히히. 내가 나무 밑으로 되죠.
아!
나무 밑으로 직접 보냐요. 으아, 배 아파. 배. 어머, 다 좀비 다 됐네. 뭐가 어려워서 다 좀비 다 됐니? 정말 무서워. 뭐가 아빠
나도 좀비 다 됐네.
좀비 버전 어떻게 발음하냐면
왜 이렇게 하는 거예요?
이 새끼들 진짜 좀비 같어요. 이 TV맨 새끼 또 죽여줄 거죠. 임시도 말한다. 기대해주세요. 저는 빰따들이 널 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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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팍. 네, 안녕히 계세요. 전 가보겠습니다.